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저층인데도 불구하고 막힘없는 view를 자랑하면서요, 38평형으로 나와서 모든 방 사이즈, 거실 크기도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거실만 커서는 안 되겠죠? 주방조차도 4m 넘는 사이즈가 나오고, 주방 창과 우리 여성분들이 선호하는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에 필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수납 공간입니다. 수납 공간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자주식 주차로 1열 주차로 100% 가능하고요. 우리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부천 IC도 차량으로 3분 이내 진입 가능하니까 서울로 출퇴근하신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4m가 넘는 안방 사이즈는 양창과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모든 방들 사이즈가 3.5m 이상 넘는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전시부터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현장은 부천시 삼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역세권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7호선 부천시청역까지 버스 타고 5분에서 10분이면 이동 가능하고요. 부천 IC까지 있어서 서울로 인천으로 출퇴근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우리 집을 소개해 드리자고 하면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고요. 36평, 38평형 대형 사이즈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사이즈만 크냐? 아닙니다. 다용도실까지도 너무 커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요. 제가 서론은 짧게 하고 본론은 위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시부터 가볼까요?
지켜봐 주세요.
지켜봐 주세요.
오케이.
아차차! 전실 보기 전에 4천만 원 할인되는 건 비밀입니다. 자, 정말 넓게 나온 전실 공간인데요. 전실 공간 벽면과 바닥은 포세린 타일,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잘 되어 있고요. 집안 내부로 들어오기 전에 한번 꺾임이 있기 때문에 풍수지리상 금전운인가요? 금전운이 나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우리 임 실장님 좋아하는.
네. 네.
그쵸? 자, 오른쪽 편으로는 하프장 6칸에 키 큰 장 한 칸 준비 잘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허리선반까지 깊고 길게 잘 되어 있어서 모든 거 잘 얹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띄움 시공도 여기 우리 임 실장님이 부츠를 신고 왔는데, 부츠를 신고 왔는데도 이 정도 공간이 남아요.
진짜 높게 되어 있어요.
그럼 진짜 엄청난 겁니다. 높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여성분들 롱부츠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딤석까지 또 한 번 더 또 신경을 많이 썼네요. 자, 내부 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블랙 프레임으로, 자, 삼연동 슬라이드도 잘 되어 있고요. 집의 포인트라고 하면 우드톤과 좀 밝은 따뜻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내부로 들어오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따라오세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진짜. 자, 38평형 거실입니다.
자, 거실이 거의 5m씩 거의 다 되기 때문에 집안에 많은 가족 구성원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실 생활을 해도 동시에 6명, 8명이 하더라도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요?
여기는 명절에 모이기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명절에서 진짜 모이면은 여기서 뭐 한 15명, 20명 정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자, TV 아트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로, 광폭 타일로 잘 되어 있어서 한껏 더 좀 멋진 포인트가 있는데, 이렇게 핀 조명처럼 이렇게 조금 이제 무드 조명이 있습니다.
너무 멋있어요.
굉장히 좋고, 맞은편에는 실크벽지로 마무리를 했는데 지금 화분과 좀 잘 어울리게 템바보드로 마감을 또 했네요.
근데 템바보드 요즘 돈 들여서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맞습니다.
너무 잘 어울립니다.
템바보드도 정말 뭐 자재비나 공임비 엄청 비쌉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 같이 전창 같은 경우는 완전 그냥 끝과 끝으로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통창이에요.
개방감이, 와, 사이즈도 큰데 개방감까지.
개방감도 우수한데 여기 저층입니다. 저층인데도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맞다, 여기 3층이었죠.
예, 1도 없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바닥은 모든 방들, 거실 이렇게 따뜻한 느낌의 강마로 잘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되어 있고, 여기 중앙등도 거실 사이즈만큼 <laughs> 정말 큼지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중앙등 보고 저 다리인 줄 알았어요. 너무 커가지고.
다른 네모나지 않잖아요.
아, 그런 느낌이다 이거죠.
그런 느낌이다.
따뜻한 느낌.
자, 앞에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기는 일자형 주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거실과 실질적으로 분리형은 아닙니다. 분리형은 아니지만 지금 거리가 너무 이제 길기 때문에 분리형이라고 보셔도 돼요.
주거일체형인데도 와, 주방이 이렇게 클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이거는 진짜 저는 깜짝 놀라서 부천에서 요즘에 이런 집 찾기 힘듭니다. 부천에서 단언컨대 제일 큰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쵸. 대단지 아파트들에는 대형 사이즈가 있으니까.
맞아요. 맞습니다.
제가 체감으로 느꼈을 때는 대단지 아파트 한 45평 그 정도 사이즈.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이닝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이 없지만 다이닝 공간에 한 6인에서 8인 정도까지도 충분하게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맞은편에는 대형 냉장고 양문형 2칸 혹은 비스포크 냉장고 3칸 들어갈 공간까지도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부장과 하부장이 조금 색감이 다르긴 한데 상부장이 저는 느낌이 더 좋아요. 하부장은 조금 따뜻한 우드톤이라 보면은 상부장은 뭔가 인위적이지 않는 그런 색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주방창도 잘 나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없으면 안 되겠죠. 좋은 거는 주방창도 있는데 가스 3구까지 되어 있다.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건 다 갖춰져 있다.
맞아요. 요즘에 가스 그 배관비 때문에 그런지 아니면 편리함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가스 보기 힘들어요, 요즘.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 좋아하는 거는 다용도실, 주방 옆 다용도실인데, 주방 옆 다용도실을 찾는 여성분들의 이유 중에 하나가 다 동일해요. 뭘까요?
수납이죠.
수납이죠. 여기는 굳이 내가 수납 공간을 만들지 않아도 붙박이장으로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쟁반이라든지 접시라든지 안 쓰는 물건들은 이쪽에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조차도 내가 공간을 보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슬라이드 중문으로 해서 가려놓으면 돼요.
저는 저 붙박이장 때문에 저기가 작은 방인 줄 알았어요.
네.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벽면에 다 저렇게 붙박이장을 해놨죠?
이렇게까지 세팅을 해놓는다고? 근데 방 사이즈도 기가 막혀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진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방인데 첫 번째 방 사이즈도 3.5m가 넘어요. 요즘에 뭐 중간방이나 작은 방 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 때문에 우리 건축주분이 다 귀를 기울이셨나 봐.
맞아요.
딱 요 정도 사이즈가 나와야 성인 자녀분이든 어린 자녀분이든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근데 다용도실이 두 개가 있는데 거의 통베란다식이다.
아, 그래요. 다용도실이라고 하지 마요. 여기 통베란다라고 해야죠.
맞아요. 그러니까 통베란다고 치셔도 돼요. 통베란다에 수전까지 다 빠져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올리고, 아니면 다른 한 곳 같은 경우는 자녀분들 여기 옷방으로 만들어 주셔도 돼요.
맞아요. 그렇게들 많이 하세요, 요즘.
시스템 행거로 해서 옷방으로 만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정말 여유로운 공간이기 때문에 모든 자녀분들이 다 만족한다.
김 팀장님 감탄하신 욕실 가셔야죠.
아, 그렇죠. 저는 지금 집이 너무 좋아 흥분했어요.
어디 가시려고요?
제가 진짜 여기 욕실 보자마자 정말 감탄을 했습니다. 자, 지금 바닥과 벽면이 다 정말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미러로 되어 있는 플립형 수납 공간까지 이렇게 기가 막혀요.
와, 대형입니다. 대형.
저는 이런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은데, 또 조적으로 되어 있는 세면대와 여기는 샤워 부스는 아니지만 유리 칸막이가 정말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러게요.
김 팀장이 들어가도 가려지는 그런 칸막이인데, 또 여기 단차 시공까지 해놨기 때문에 건식과 습식 충분히 이용하고요. 코너 선반까지도 깨알같이 여기 신경 많이 써네요.
아, 김 팀장님 지금 열 브리핑하고 계십니다. 땀 흘리면서
지금 열별 통해가지고 지금 더워요, 지금. 와.
열 브리핑하고 계세요.
요즘에 저보고선, 아직 반팔 입을 때가 아닌데 라고 하시는 분 계시긴 한데, 전 덥습니다.
<laughs> 맞아요.
저는 너무 더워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지금 전창 크게 잘 나와 있죠. 사이즈도 3.6m 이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침대 보이시나요?
보입니다.
지금 침대 놔두고 여기 책상 놔두고 뭐 해도 충분한 공간이 있어요.
김 팀장님이 커서 그렇지 슈퍼 싱글입니다.
맞아요. 슈퍼 싱글 여기는 더블 놓으셔도 되고 진짜 뭐 어떤 침대 놔두셔도 돼요. 아니 패밀리 침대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통 베란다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를 설치하시든 첫 번째 방에 설치하시든 아무 곳에 설치하셔도 한 곳은 뭐 묵은 짐들이나 아니면 자녀분 옷방으로 꾸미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딱 가족 사진 딱 걸어두시거나 김 팀장 딱 사진 딱 걸어두시면 얼마나 좋게요.
그 악기는 안 들어오겠다.
<laughs> 아끼 제가 다 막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4m가 넘는 안방인데요. 안방은 지금 일단 보시는 것 같이 자, 양창으로 되어 있어요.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에도 굉장히 좋고 채광도 기가 막힙니다.
진짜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혀요.
이거 옆에 막혀 있어서 지금 블라인드 해놓은 거 아니죠?
여기는 지금 거실과 이거를 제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거실과 똑같은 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옆에가 도로인데도 창호가 너무 좋은가 봐요.
맞아요.
너무 고요해.
장난 아닙니다. 요건 이중창, 완전 소음 방지 이중창이에요.
바로 앞에가 4차선 도로죠.
그리고 우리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도 큰데 또 이렇게 또 건축주분이 또 드레스룸까지 만들어줬네. 야, 이렇게 부천에서 이런 집 정말 크기도 보기 힘든데 이렇게 드레스룸까지 있는 곳도 보기 정말 힘들어요.
정말 힘듭니다.
요즘에 저희가 설명드릴 때, 아, 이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요, 이런 것도, <laughs> 이런 걸 제가 설명 안 해도 너무 좋아요.
안 해도 돼.
<laughs> 너무 좋아요.
붙박이장 왜 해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김 팀장이 서 있는 공간에서 샤워하시면 충분할 것 같고요. 바쁜 일상 그 시간대에 동시에 메인 욕실과 부부 욕실과 같이 샤워할 수 있고 퇴근 후에도 같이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곳 오늘 어디라고요?
부천시 삼정동입니다.
자, 삼정동에 나와 있는데 7호선 부천시청역도 여기 대중교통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 이용하면 5분에서 10분이면 7호선 이용 가능하고요. 뭐 이 근처에는 크고 작은 공원들도 있고 마트들도 있고 시장도 있고 학세권도 있고 여기 불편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시장도 있고
근데 더 중요한 건 4천만 원이 다운이 됐고 이 정도 사이즈의 퀄리티 그리고 인테리어 정말 느끼기 찾기 힘들 것 같습니다.
사이즈에 비해서 대출도 잘 나온다고 들었어요.
대출도 충분히 잘 나오고요. 실입주금이 적으셔도 고민하지 마시고요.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서 저희가 이 집을 설명해 드리면서 다른 집도 비교해서 보실 수 있게끔 제가 많이 준비해 드릴 테니까요. 얼른 문의 주시고 아래 텍스트 클릭해서 상세 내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김 팀장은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